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는 단연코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나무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한 하나님의 대속제물이 되시기 위해 친히 인간이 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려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본 자들이 없으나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된 구주이심을 보여주려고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생생하게 기록으로 남겨놓으셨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한다면 언제든지 이 계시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그 말씀 속에서 예수를 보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묵상하면 되는 겁니다. 그 예수를 통해 위로를 받고, 예수를 통해 새 힘을 얻고, 예수를 통해 삶의 지혜를 얻으며, 예수를 통해 소망을 얻은 여러분 되기를 간곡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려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자비의 선물인 은혜가 고갈되지 않고 날마다 새로운 은혜가 공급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시려고 친히 사람이 되 세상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오신 예수를 묵상하세요. 예수 닮기에 노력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의 밭을 옥토밭으로 만드세요. 그러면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신 자비의 선물이 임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매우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으면 친히 인간이 되실 이유가 없어요. 이제 나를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 이걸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버리지 않아요. 절대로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아요. 이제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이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우리의 사랑을 보여드림으로 화답할 차례예요. 이전보다 더 예수를 사랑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